백두산 설원 영하 사십 도. 뒤에서 군견 소리가 들려왔어. 아빠 추워. 품 안에 딸아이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. 나는 한때 최고 지도자의 아내를 지키던 경호부장이었어. 평양특권구역. 이십사 시간 온수, 중국산 과일, 특수학교. 모두가 부러워하는 삶이었지. 하지만 그날 모든 게 무너졌어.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영부인이 창밖을 보며 말씀하셨어. 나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지. 예, 동무 영부인. 맑습니다. 그분이 잠깐 미소를 지으셨어. 삼 초도 안 되는 순간. 일주일 뒤 비오는 날 우산을 대신 들어드렸어. 그게 전부였어. 강민수 동무. 동무가 선을 넘었네. 최고 지도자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어. 가족이 있지? 딸이 할인이라고 했나? 이건 사형 선고였어. 북부 군부대 전출 명령. 한 달 안에 죽을 거야. 여기 남으면 우리 모두 죽어. 딸아이는 열이 나고 약도 구할 수 없었어. 우리는 기차에서 뛰어내렸고 산으로 숨었지. 백두산 비밀 땅굴을 찾아 설원을 넘었어. 멈춰라. 쏜다. 총소리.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. 트럭 문이 열렸고 우리는 중국 땅으로 넘어갔어. 인천공항. 처음으로 느꼈어. 아무도 나를 감시하지 않는다는 것을. 지금 나는 아파트 경비원이야. 최고지도자 경호부장 출신이. 하지만 지금이 훨씬 덜 두려워. 자유는 우리가 모든 걸 잃고서야 손에 쥔 거야.